연예인들이 건물로 돈을 버는 뉴스는 많이 나옵니다. 건물로 돈을 번다는 것은 아주 중요한 개념이 존재합니다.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면 현재 통화 시스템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금본위 제도라면 건물 투자로 돈을 벌 수 있을까요? 돈을 벌 수 없습니다. 돈을 번다는 것은 화폐의 가치가 없다는 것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국가부채를 민간부채로 혼동합니다. 국가부채와 민간부채는 전혀 다른 영역입니다. 이것을 이해 못하면 돈을 버는 원리를 절대 이해할 수 없습니다. 돈이 돈을 버는 원리는 자산 가격은 상승하지만 부채 금액은 상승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현재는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지만 금본위 제도에서는 자산 가격이 상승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화폐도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달러는 화폐가 아닙니다. 달러는 국가가 발행하는 어음입니다. 이 어음으로 세금을 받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달러를 사용하는 것이죠. 하이퍼 인플레이션은 어음 발행자인 국가가 문제 생기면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회사와 달리 국가가 파산해서 없어지지는 않죠. 베네수엘라는 파산합니다. 그런데 베네수엘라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회사는 파산하면 없어지지만 국가가 파산하면 어떤 현상이 발생할까요? 이런 문제의식을 생각하고 베네수엘라를 보면 좀 더 새롭게 베네수엘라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채권 투자와 부동산 투자를 생각해보죠. 미국 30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4.5%입니다. 10만 달러를 투자하면 매년 4.5% 이자를 받습니다. 30년 동안 4.5% 이자를 받으면 이 채권에 투자하실 의향이 있나요? 만약 부동산 임대 수익률이 1%짜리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디에 투자를 해야 할까요? 채권은 매년 4.5%를 주고 부동산에 투자하면 매년 1% 임대료를 받는다면 채권에 투자하는 것이 이득일까요? 배당 수익률과 예금금리를 비교해서 예금금리가 배당 수익률보다 높으면 주식 투자하는 것보다 예금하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일까요? 만약 채권에 투자를 한다고 생각하거나 예금에 투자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면 현재 통화 시스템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동산에 투자를 해야 합니다. 임대 수익률이 낮은 부동산에 왜 투자해야 하는 것일까요? 은마 아파트 가격을 보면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1994년에 5% 이자를 주는 채권에 1억을 투자했다고 해보죠. 2024년 채권의 원금은 그대로 1억입니다. 하지만 1억과 대출로 은마 아파트에 투자했다면 은마 아파트 가격은 10배 이상 상승합니다. 나스닥 100의 배당 수익률은 0.6%입니다. 미국 30년 국채 수익률은 4.5%입니다. 국채 수익률이 배당 수익률보다 높기 때문에 나스닥 100보다 국채에 투자하는 것이 더 현명할까요? 주식에 투자를 할 때 배당 보고 투자하지 않습니다. 엔비디아 테슬라에 투자할 때 배당금 보고 투자하지 않죠. 테슬라는 배당금 자체가 없습니다. 배당금도 없는 테슬라에 왜 투자를 하는 것일까요? 나스닥 100은 30년 동안 100배 상승합니다. 이에 반해서 채권은 원금이 변하지 않습니다. 30년 전에 10만 달러를 나스닥 100에 투자하면 현재 원금은 1000만 달러가 됩니다. 채권은 원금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10만 달러입니다. 이것을 어렵게 표현하면 인플레이션 조세라고 합니다. 채권 투자자들이 실질적으로 조세를 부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온 채권이 물가연동채권입니다. 일반 채권은 원금이 변동되지 않습니다. 물가연동채권은 원금 자체가 변동이 됩니다. 원금이 변동이 되면 매년 받는 이자도 변동이 됩니다. 10년 동안 CPI 지수가 20% 오르게 되면 물가연동채권의 경우에는 10년 후 원금의 20% 더 받게 됩니다. 원금이 늘어나게 되면 이자도 늘어나게 되죠. 물가 상승률보다 주식, 부동산 상승률이 더 높기 때문에 물가연동채권에 투자를 하지 않게 됩니다. 물가연동채권은 액면이자율이 낮기 때문에 물가가 하락하게 되면 만기에 받는 돈도 크게 하락합니다. 일반 채권보다 물가연동채권이 무조건 좋으면 일반 채권은 팔리지 않을 것입니다. 돈이 돈을 번다는 것은 신용화폐가 전제되어 있습니다. 금본위 제도에서는 돈도 자산이기 때문에 돈을 보유하는 자체로도 수익률이 발생합니다. 현재 금본위 제도라면 디플레이션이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금가격이 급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소비를 하지 않을 것입니다. 화폐 보유로 수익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경제가 성장한 결정적인 이유는 신용화폐로 전환했기 때문입니다. 신용화폐는 가치가 없다 보니 자산 가격은 계속해서 오르게 됩니다. 하지만 부채는 오르지 않습니다. 돈을 많이 풀면 자산 가격은 높아지지만 부채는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돈이 돈을 벌게 되는 것입니다. 부동산을 매입하려면 돈이 있어야 대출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신용화폐 시대에서 돈이 돈을 버는 원리는 자산은 상승하지만 부채는 상승하지 않는 데 있습니다. 은행으로부터 낮은 금리로 빌릴 수 있다면 이 돈을 주식 부동산에 투자하면서 큰 돈을 벌게 됩니다. 이것은 자산 가격은 상승하지만 부채 금액은 상승하지 않는 점을 이용한 것입니다. 2015년도 헬리오시티 84형은 분양가 8.5억 정도 했습니다. 5억을 대출받아서 매입했다고 해보죠. 자산 가격은 20억이 되었지만 부채는 그대로 5억입니다. 자산 가격은 계속해서 상승하지만 부채 금액은 상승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 돈이 돈을 버는 구조가 됩니다. 미국이나 우리나라는 과도한 신용으로 인해서 부동산과 주식이 너무 오르게 됩니다. 향후 자산 가격이 과거처럼 오르기 힘든 상황이 되고 있죠. 금융위기는 신용위기입니다. 신용을 정리해야 하는데 미국이나 우리나라는 중앙은행이 돈을 쏟아붓으면서 신용을 더 키웠습니다. 자본주의가 붕괴되는 것은 바로 이 신용 때문입니다. 자산시장에 쌓이는 신용이 결국 자본주의를 파멸시킬 것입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2008년 미국 서브프라임 위기입니다. 부동산 시장의 과도한 신용이 결국 미국을 파멸로 이끌고 있습니다. 자본주의의 특징은 스스로 망한다는 것입니다.